오늘도 이 새벽에 여러분이 어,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어, 언약으로 붙들고 어, 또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니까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죠. 시험을 받으시는데 세 가지 시험입니다. 첫 번째, 사단이 정확히 알고 예수님께 뭔 시험을 하냐? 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시냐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돌을 가지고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건 그냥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여기에는요, 현실의 문제를 놓고 사단은요 자꾸 여러분들을 시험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현실의 문제에 딱 갇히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이런 사단은 이런 것을 가지고 계속 여러분들 공격하는 겁니다. 현실의 문제가 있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보고자가 아니라 오늘 예수님처럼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반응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돈에 어떤 경제 문제 있습니까? 그 경제를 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 응답과 말씀을 여러분들이 탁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또 뭐 질병이 있습니까? 그 질병을 놓고도 질병이 치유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여러분들이 기도가 시작되시고 말씀의 선포가 시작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시험 뭡니까? 마귀가 뭘 시험하냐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뭐 하라는 겁니까? 뛰어내리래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하죠. 뛰어내리라고 한다. 뛰어라 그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천사가 와서 받들 거 아니냐. 어, 증명해보라는 거죠. 하, 뭡니까? 이거는요, 이제 자기 이제 실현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늘 여기에 속을 때가 많아요. 내 생각, 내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걸로 가지고 나를 자꾸만 어, 나타낼 때가 많죠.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됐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여러분, 여러분 인생이요, 자꾸만 나를 증명하라 할 때 하나님을 증명하고 복음을 증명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를 증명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증명하는 삶으로 축복받은 거죠. 그런데 또 얘기합니다. 뭐 얘기합니까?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경배의 대상을 바꾸려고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러분이 현장에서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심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단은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야 될 것을 놓고 자꾸만 다른 것으로 바꾸려고 하죠. 여러분이 여러분 마음과 중심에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 집중하시고 중심을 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에는요, 시험거리가 많아요. 그런데 시험에 들지 않도록 예수님이 우리 본을 보이셨고 그 비밀을 알게 하셨죠. 전부 뭡니까? 예수님이 오늘 사단을 무찌를 때, 사단을 어, 이렇게 이길 때 전부 뭘로 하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셨어요. 오늘 여러분 인생이요, 하나님의 승리를 붙들면 첫 번째 뭐를 붙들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을 꼭 기억하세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그 말씀을 가지고 그 앞에 드러나지 않는 모든 것이 없다고 했어요. 모든 것이 벌거숭이처럼 드러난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늘 말씀을 가지고 나를 발견하고 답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사는 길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승리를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죠. 두 번째는 뭘 체험해야 되냐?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야 됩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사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뭐가 되어야 되냐? 행복해져야겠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사랑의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죠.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어야 될 증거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넉넉히 이기는 증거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모든 상황 속에서 넉넉히 이기는 비밀은 하나님의 사랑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은요, 내가 뭔가 상황이 나빠지면 하나님하고 뭔가 멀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뭔가 조금 잘못해서 어, 실수하고 죄책감에 잡히면요, 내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절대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여러분 딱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승리를 언제 맛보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승리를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먹고 마시고 수고할 수 있는 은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깨달은 욥의 고백 잘 아시죠? 적신으로 왔다 적신으로 가는 이 몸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예배드립니다. 문제와 사건이 왔을 때. 그 뒤에 욥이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내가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들었는데 이제는 보는 것과 같다고 그랬어요. 다윗도 하나님의 주권을 놓고 고백합니다. 내가 우리가 어찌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냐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가능했다고 얘기했죠. 모든 부와 귀와 모든 높아지는 것과 낮아지는 것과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속한 것을 다윗이 고백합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주일날 이렇게 저, 연락이 왔어요. 저랑 동기 사모님인데 연락이 와서 어, 전화를 받았더니 사모님이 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 그 깡시장, 부평 깡시장이라는 데가 있냐 있다고. 거기에 어, 어떤 성도님이 계시는데 그 성도님이 그 주, 그 주에 그 교회 갈 거라고 꼭 잘 인도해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제 연락을 했어요. 그랬더니 나이 육십 세 되시는 분이고 이 조선족이시다고 그랬는데 말을 들어보니까 전혀 그런 거 못 느끼겠고 이 얼마나 이, 이 말, 이 전화의 목소리가 까랑까랑하고 엄청 힘이 있으시고 밝은지 막 목소리 듣는데 제가 힘이 날 정도로 와, 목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어, 주일날 오실 수 있냐고, 제가 만나러 가고 싶은데 만날 수 있냐니까 바쁘시대 해서 주일날 오실 수 있겠냐고 했더니 오실 수 있다고, 주일날 뵙자고 탁 전화 끊고 났는데 와, 또 하나님이 또 보내시네. 감사하다. 예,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시는구나. 감사하다. 그 월요일날 성남에 집중훈련, 목회자 집중훈련이 있어서 거기에 참여를 했어요. 거기에 오신 목사님이 오산 동부교회 그 유치영 목사님인데 목사님들한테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교회 성도님 오면 좋죠. <laughs> 그러니까 어, 감사하죠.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다 웃으면서 고개 끄덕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라고. 하나님 주권이라고. 그러면서 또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성도님 나가면 어떠십니까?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성도님들 나가면 어떠냐고. 기분 나쁘죠? <laughs> 이상하죠? 아니라고. 교회에 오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교회에서 하나님 나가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모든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 듣고요, 맞, 맞다고 가슴속에 딱 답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 오는 것만 하나님의 주권이고 교회 나가는 건 하나님 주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요. 들어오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고 나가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죠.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나가지 않도록 하는 게 좋다고. 왜냐하면 나가면 꼭 그 나간 자녀들이 삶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된다고. 그러면서 되도록이면 그 교회의 성도들이 나가지 않도록 어, 이렇게 붙잡아주면 좋다고. 근데 그래도 굳이 나간다고 하면 기도해줘야 된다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하실 일을 놓고 질문하게 해야 된다고 이 얘기를 딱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에게 이익이 되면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생각하고 손해가 되면 하나님 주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낙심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어떤 일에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 낙심하지 마세요. 응답이 되고 축복이 온다? 흥분도 하지 마세요.
일이 잘 되면 막 사람들 좋아해요. 근데 문제는 좋죠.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에 딱 갇히는 거예요. 빠지는 거예요. 낙심에 빠져요. 흥분에 딱 갇혀요. 네, 이게 뭘 못 보냐면 하나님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여기 이 계획을 이루는 것까지 못 가는 거죠. 여기에 빠져서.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을 끝까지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살리길 원하셔요. 여러분, 하나님의 승리를 가지고 오늘 모든 만나는 사람, 문제, 사건, 모든 현장에서 다 살리는 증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확인시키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셨을 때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리어 시험을 받으러 산에 가시고 그 시험을 주는 자의 세 가지 시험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게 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이 새벽에 확인시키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이 현실의 문제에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의 문제에 갇혀서 주의 영을 시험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말씀으로 모든 현실의 문제에서 모든 하나님 갈등 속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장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다시 한번 붙들게 하신 하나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사실을 확신하여 흥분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끝까지 집중하여 모든 것 살려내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붙들고 절대 무너지지 않는 증거를 얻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승리를 맛볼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